다음 주 일반 쉽시트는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을 확인하시고, 루타를 쏘실 것으로 확야하십니다 우리는 참고 있는 걸로 좀, 당신 떨어질지도 모릅니다. 응원해주세요. 볼수 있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위로 바로 그냥, 라이브를 획득하였다. 이미 기지연료를 덤프캔으로 동생을 아마 다이론 결정될 것입니다 이제 스푼 투숙하고 투숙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가자. 4개 1인칭, 3인칭 전환 가능한데, 지금은 3인칭 플레이하세요. 오거를 자수 집에서 식구님 쓰실 때 끝나면 다시 살지 있는지 확인하세요. 왜들로와가지고 창문을 <목소리> 지는거들어보시래요 아니, 무슨 일 있었나요? 뭐가 있나만 그... 치나는 건 무시해 주세요. 가서 여기 <놀람> 벌써 저 착. 와! 세큐리 잠깐. 나한테 나한테서 나가. 뭐라 하셨어요? 뭐? 맞죠? 오. 아마 당신도 지금 오늘 탈과 칼라 솔직히 내 작업이 싫어요 원자로가 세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니다 당신은 케이블 오로마어가지예요 영화나 노는에어드워드입으로이동하게 해줘요 그래가또 카키, 카 카드가 붙었나봐요 그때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어! 내 쪽다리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새굴 섹터에공개되었어요 별로 문제가 되을것 같아요. 는 안전한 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는 안전한 곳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이에요. 여기는 안전니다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는 안전한 곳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곳 이조 동안은 누구나 동행이 있을, sure 있을 거라 생각을 할 거예요. 행운을 빌어요. He's... 형 아라고 말하는데 이제 1인칭으로 풀어서 저기 빛나는 주황색 키 카드가 있는데 여기 경비원을 피하라고 나와있죠. 경비원을 굳이 때려지 말고 그냥 피해서 카드, 키 카드를 먹으면 됩니다. 들키면 사망해요. 열키면 죽습니다. 빠르게 가가지고 카드 넣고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어요. 드라이버로 문 열고. 여기 아직 체크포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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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문 열고 여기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달성. 여기 체크포인트입니다. 괜찮아요. 죽어도. 뭐? 음. 최대속도로당싱동고 진동 르 이, 좁를이점프하마 걸로 하면 넘어갈 수 있, 있다라는 말입니다. w h a t <laughs> 가면? 깨졌다. Okay, 체크포인트 달성. 여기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점프하고 점프 우와. 괜찮습니다 죽어도 상관없어 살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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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가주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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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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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고

아왜 안되지 오케이 됐다 여기로 가고 다음 여기 생산 <laughs> 여기가 가장 쉬워요 여기도 점퍼를 하고 그래도 있었던 곳 있었죠? 그, 여기, 이거, 빨대. 가가지고, 타! 하고, 멈추고, 점프. 그 다음에 또 점프를 하고, 또 점프하기 전에, 조심. 그리고 점프. 가까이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점프를 하고, 점프. 해주고, 여기에서 도 점프. 그 다음에 바로 누르고. 빠르게 도망가야 되는데. 여기 자동차 있죠? 자동차 타고. 타고. <laughs> 빠르게 가줍니다. 슬라이딩도 써주고 가서 카트 키로 오픈 키 열어주고 자 이제 퍼즐 퍼즐인데 돼 있는 거 버튼 꺼져 있는 거를 켜주시면 됩니다. 2번이 꺼졌다 빠르게 빠르게 대시로 가주겠습니다. 4번을 켜주고 아 이거 번면 안되구나 5번을 켜고 끝! 그리고 가운데 있는 보안을 켜고 빠르게 도망가야 됩니다 건물에서 탈출하라고 나왔죠? 네 빠르게 이제 도망가면 됩니다 다음대로 빠르게 오, 잠깐만요 니내방 뭐야 여긴 어디지 도대체 여긴 어디 우. 냐 뭐야 이는 곳이 붕괴되고 있는 것 같아 아아 맞다, 뭐야? 저거 고대에, 고대에, 고서 우리가 거래하지 않았나요? 먼저 토큰에 오라 가자, 대뜨 해고 나왔죠. 이제부터 시급적인 시작될 겁니다. 도망가세요. 또 타주고 레이도 피하고 이런 것들이 거의 다어지고 있습니다. 이야, 이야. 아, 어, 아. 이제 끝난 건가? 끝난 게 아닙니다. 드론이 쫓아오고 있어요. 기름 게여기 기름 게 타주세요. 빠르게. 오래 걸리면 v r <laughs> 딱한번 해버렸고, <laughs> 오. 이게 안 되네. 튀어! 가자, 가자. 길 깨주고. 아니. 뭐야, <laughs> 뭐야, 뭐야. 갑시다. 점프. 길 깨주고. 오케이. 一样。Yeah. やったいやー展開だー 대략 18 18초가 걸렸네요. <laughs> 당신을 위해 티티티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젠간 행운을 빌어요 아 <laughs> <laughs> <Where get home? 웃음> <laughs> 이러면 배지를 얻으면서 끝이 납니다. 그리고 게임을 해봤, 해봤는데 백코인이랑 백코인이랑 스킨을 하나 주더라고요. 그런 걸 줍니다. 백코인 플러스 스킨. 난 난이도는 좀 쉬운 것 같습니다. 대략 18초가 걸렸으니까, 뭐 빠르게 는 거죠. 자, 오늘 영상, 끝! 나이스!